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원주점 남웅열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원주점에 신형 로어페어링 장착하시는 고객님이 계셔서 한번 사장님들도 같이 보시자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럼 신형 로어페어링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길 위를 달리는 자유의 바람, 할리데이비슨 원주점에서 시작된 꿈, 로드글라이드의 강렬한 심장 소리 내 마음속에 불을 지피네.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이 순간, 로어페어링과 무릎 베어링이 만들어내는 힘, 모든 걱정은 뒤로 하고 이제는 달려가야 해. 끝없이 로드 자유의 상징, 로어페어링과 무릎 베어링이 함께하는 길, 할리데이비슨 원주점에서 만난 꿈, 이 순간을 영원히 간직할게. 달려라 달려라 끝없는 길 위로, 우리의 이야기를 새기며 로드글라이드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. 이 길이 바로 우리의 길이야. 바람이 속삭이는 이야기, 로드글라이드의 강인한 자태, 로어페어링이 만들어내는 안정감, 무릎 페어링이 더하는 편안함, 이 순간을 위해 준비했어. 할리데이비슨 원주점에서 만난 인연, 모든 순간이 특별해. 이 길 위에서 빛나고 있어.
자, 그러면은 이제 로어페어링, 자, 장착이 완료됐습니다, 사장님. 자, 장착 완료됐을 때 모습 한 번씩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확실히 없을 때랑 비교가 많이 되네요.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조금 더 이제 빵빵한 느낌, 네, 빵빵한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. 우리 사장님 오늘 정기점검이랑 로어 페어링까지 이렇게 장착을 하셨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사장님 원주점 로어 페어링 일 호 장착 고객님이신데 또 소감 한 말씀 들어볼게요. 자, 자 오늘 로어 페어링 장착 완료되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, 사장님.
아, 그동안 허전했던 할리를 완전하게 해가지고 기분 good입니다. <laughs>
아유, 오늘 기다리시느라 너무 고생하셨어요, 사장님.
예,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네, 자, 그럼 얼른 집으로 이제 복귀하시죠, 사장님.
예. 예.
길 위를 달리는 자유의 바람, 할리데이비슨 원주점에서 시작된 꿈, 로드글라이드의 강렬한 심장 소리 내 마음속에
들어가세요, 사장님.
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이 순간, 로어 페어링과 무릎 페어링이 만들어내는 힘, 모든 걱정은 뒤로 하고 이제는 달려가야 해 끝없이. 로드글라이드 자유의 상징, 로어 페어링과 무릎 페어링이 함께하는 길, 할리데이비슨 원주.